바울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말씀 살펴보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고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오늘의 팁. 이 절 아드라뭇데노, 터키 북서쪽 해안의 항구입니다. 칠 절 그레데, 지중해 남쪽에 있는 섬으로 무역의 중심지입니다. 구 절 금식하는 절기, 대속죄일을 의미합니다. 유대 달력으로 티슈리월 십 일이고 태양력으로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해당합니다. 십이 절 베닉스, 지중해 그레데 섬 남쪽에 있는 항구 도시로 겨울을 지내기 알맞은 곳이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드디어 바울은 황제 앞에서 재판받기 위해 로마로 호송됩니다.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함께 호송할 책임을 맡습니다. 율리오는 가는 도중 아리스다고가 바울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허락하기도 하고 시돈에 있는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는 것도 허락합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시돈을 떠나 무라시에 이르고 거기서 이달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에 오릅니다. 그 배는 간신히 그레데 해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릅니다.
당시 지중해를 항해하기에 적절한 기간은 오월 중순부터 구월 중순까지 사 개월 정도였고 그 외의 시간은 바람과 태풍 등으로 위험했기 때문에 로마 제국은 배들이 항해하지 않도록 경고했습니다. 금식하는 절기인 구월 말이 지난 시기였기에 바울은 이번 항해가 위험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습니다. 그들에게서는 아주 합리적이고 자연스러운 결정입니다. 결국 그들은 바울의 경고를 무시하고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한 미항을 떠나 그레데 항구인 베닉스를 향해 출발합니다. 당시 원독자들은 세상의 지식과 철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라 말하는 거짓 교사들의 유혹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원독자들을 향해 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더 신뢰하고 의지해야 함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우리도 세상의 어떤 지식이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가 비교할 수 없이 더 뛰어나다는 사실을 믿고 매일 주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평안하고 일이 잘 풀리는 때뿐만 아니라 어둡고 힘든 일을 겪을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하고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당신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라는 이유로 결정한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세요. 말씀대로 기도하기. 한국의 지도자들이 세상의 가치와 지식, 지혜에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